한 벌을 샀는데 두 벌을 산 느낌? 안쪽에 이너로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등판 자체를 완전히 그냥 쉐딩을 막 칙칙칙칙칙. 센 언니 쇼타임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여러분 이제 헤비 다운은 넣어두실 때가 왔어요. 오늘은 3계절을 아우르실 수 있는 경량 패딩, 구름 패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 언니 쇼타임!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많이 입으시지 않을까. 그리고 금액대가 가장 좋아요. 옆쪽에 금액대를 보시면 허, 세상에 이게 이너 가격이야 뭐야? 최신상을 이 가격에 산다고? 네, 이 가격에 사실 수 있는 아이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되게 화사해졌죠? 여기에 핑크 컬러, 그리고 여기에 그린 컬러예요. 왜 그린 컬러가 요즘엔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그린 컬러도 한번 선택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핑크가 너무 또 밝은 핑크다 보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핑크에서 약간 톤 다운이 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 자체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재킷처럼 그냥 카디건처럼 경량 패딩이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활용도로 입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가장 좋았던 점, 일단 카라가 없습니다. 안쪽에 반팔 하나랑 그냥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모크넥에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너로 입으실 수 있는 경량 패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경량 패딩으로서 안쪽에 이너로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이게 약간의 셔츠 같은 느낌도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레이어드한 느낌처럼 입으셨을 때 되게 예쁘고요. 카라가 없다 보니까 안쪽에 이렇게 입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저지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얇아 보이지만 꽤 따뜻해요. 이게 폭신폭신한 저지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이 정도의 두께감이 봄에 입으시기에도 되게 좋고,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게 센스 있게 또 이렇게 슬릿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 이게 있고 없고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기장감이 살짝 뒤가 길어요. 앞쪽은 다리가 길어 보이게, 뒤쪽은 살짝 엉덩이를 가려주는 길이감이라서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팔 부분을 보시면 요게 또 톤을 이렇게 다르게 해야지 접었을 때 또 예쁘거든요. 요거는 재킷처럼 그냥 패딩처럼 입으시는 건데 왜 팔목이 진짜 가늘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걷어서 입거든요. 요것도 버튼이 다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 이런 거는 취향껏 활용하세요. 저는 이거는 이 가격이면 무조건 하셨으면 좋겠어요. 2022년 최신상입니다. 지금 들어오세요. 센 언니 쇼타임! 여러분 두 번째 구름 패딩 같은 경우에는 또 패턴이 달라요. 이게 패턴 하나하나 퀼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후드 스타일이었다면 요거는 약간의 차이나 카라 형태로 되어 있어서 더 재킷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입고 있는 컬러가 베이지 컬러, 요게 라이트 카키로 되어 있어요. 뭔가 greenery한 느낌과 그레이의 어떤 느낌을 같이 조화롭게 섞어놔서 컬러 매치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겉감뿐만이 아니라 안감, 그리고 충전재까지도 친환경 소재, 리사이클 소재를 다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는 베이지 컬러라서 약간 톤 다운이 된 느낌, 부드럽고 좀 온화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카라 부분 말씀드렸는데 카라 부분이 너무 올라오지 않아서 또 목은 길어 보이면서도 목이 허전하지 않아요. 일단 퀼팅 자체가 잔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도 일단 등판 자체를 완전히 그냥 쉐딩을 막 한 것처럼 아주 늘씬해 보이죠? 자, 주인공의 포인트는 요겁니다. 여러분, 주머니가 너무 예뻐요. 트위드 조직감처럼 이렇게 짜놨는데요. 펄사랑 같이 엮어서 꼬아서 주머니 포인트에 이렇게 엣지 있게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가볍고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 같은 경우에 이게 재킷 같은 느낌을 주는 이유가 있어요. 버튼도 이렇게 히든으로 들어가 있어서 내려서 올려서 입기에도 되게 좋고요. 약간 셔츠 형태처럼 이렇게 turn up해서 입었을 때는 또 되게 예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거 가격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이 가격이에요. 대박 아닙니까? 구름 패딩을 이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이자 대박인 것 같고요. 지금 get하세요. 센언니쇼타임! 네, 여러분 세 번째 의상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벼워요. 후드랑 같이 딱 붙어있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피치 컬러랑 같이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로 컬러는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약간 톤 다운된 분위기 있는 컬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로 절개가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번 깎아주고 여기서부터 한 번 더 깎아줍니다. 또 중간에 이렇게 세상에 블랙으로 테이핑 처리를 쫙 하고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내 몸판을 한 번 더 이렇게 좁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음영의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 몸을 깎아주는 그런 패턴인 것 같아서 훨씬 더 늘씬해 보이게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저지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폭삭폭삭 포근포근하면서 폭 하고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게 손목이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스티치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 개 같이 넣어놔서 왜 셔츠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디테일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아, 그리고 이렇게 예쁜 재킷 형태처럼 후드 형태처럼 셔츠처럼 입으실 수 있는 이 경량의 아우터를 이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센언니쇼타임! 요거 컬러 두 가지 다 너무 예쁘죠? 자, 요 컬러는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핑크와 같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입었을 때 되게 러블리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컬러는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아이보리 같은 경우에는 옐로우 포인트로 같이 소매 부분부터 해서 후드 부분 그리고 안감까지 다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일단 가벼운 건 물론이거니와 요게 소재 자체, 충전재 자체가 신클라우드 소재라고 해가지고 요즘에 친환경 충전재로 굉장히 유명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건 물론이고요. 요 후드도 탈부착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후드 없이 입으시면은 그냥 한겨울에 완전 추울 때는 코트 안에 입으셔도 좋고요. 요 카라 부분을 다 뗄 수 있게끔 다 안쪽에 히든으로 버튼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후드 탈부착까지 다 된다는 점. 그래서 한 벌을 샀는데 뭔가 두 벌을 산 느낌? 거기에다가 퀼팅 패턴도 보시면은 이게 다이아몬드 퀼팅이라고 해서 퀼팅 자체가 크게 크게 들어가 있어요. 늘씬해 보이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소매 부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turn up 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로 입으셔도 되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내리셔가지고 그냥 클래식하게 입으셔도 됩니다. 지퍼 디테일로 해서 안쪽에 지퍼로 잠그실 수 있고 이중 여밈으로 해서 히든으로 이렇게 버튼만 똘깍 잠그면 끝납니다. 요즘에 완전 레이어드가 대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후드 하나에 경량 패딩을 하나 딱 걸친 그런 느낌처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바로 이 가격. 대박 아닙니까? <gasps> 세상에 이 가격으로 저희가 최신상을, 2022년 최신상을 드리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센언니쇼타임! 여러분, 오늘 옷들 어떠셨나요? 구름처럼 가볍고 진짜 깃털처럼 가벼운 요 경량 패딩들 더 궁금하시다면 일단 가까운 지센 매장으로 빨리 달려가세요. 또는 난 추워, 집에서 볼래. 더보기 아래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이 혜택 다 받아가세요. 최신상 빨리 사러 오세요.